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드디어 이제 요한복음 2장 시작하겠습니다. 제19강이에요. 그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의 혼인식 많이 들으셨죠? 그런데 이 혼인식은 정말 혼인식이었을까요? 그러면 우리가 왜 이 뜬금없이 2장 1절에 혼인식이 나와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겠죠? 자, 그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날에 그랬습니다. 그러면 둘째 날은 1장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첫째 날은 언제냐? 그러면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제 34절까지가 첫째 날입니다. 그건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그 창세기 1장에 살아계신 God, Son of Man, Holy Ghost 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했고요. 그 다음에 여호와는 다르다는 사실을 요한이 또 증거를 했어요. 왜냐하면 본인도 출신이 다르다 이런 얘기죠. 선지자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다고 그리스도도 아니고 라고 아니다 아니다. 그래 자기는 누구였나? Holy Ghost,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은혜를 받고 온 사람이다 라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구약의 율법을 바탕으로 한 여호와의 타력 구원론, 우리는 여호와가 구원해 주신다 이렇게 하면 우리 힘이 아니라 타력입니다. 여호와의 힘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심판론이 있었거든요. 구약 내내. 지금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타력 구원론이라는 심판론을 혁신할 생각이었어요. 다는 아니지만 가운데 몸체는 살려두고 첫머리와 발꿈치, 발 뒤꿈치 요거는 완벽히 보완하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타력 구원론, 여호와가 해주신다는 타력 구원론의 심판론을 깨고 자아를 깨닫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스스로 수행하여서 창세기 1장에 God와 하나가 되는 혁명적인 가르침을 주러 왔다는 것을 말해준 날입니다. 그리고 예수 위에 God의 영인 Holy Spirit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요한이 보고 그가 세상 soul들에게 Holy Ghost로 세례를 줄 뿐이라는 것을 알고 증언했습니다.
제가 영어를 이렇게 쓰는 이유는 한글에 적절한 표현이 없을 뿐만 아니라 같은 그 의미 또는 발음 이런 것들이 너무 겹쳐서 구분이 안 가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으므로 이렇게 영어 원어를 King James Version에 사용한 그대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King James Version을 번역한 사람들은요, 옛날에 히브리어나 라틴어나 그리스에서 정통한 많은 학자들이 제임스 왕이 모아서 번역을 하도록 그렇게 지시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런 모든 그 제자들이나 지명의 이름에 대한 뜻이 내가 지은 게 아니고요. 그것도 King James Version에 나오는 Bible Dictionary가 있습니다. 이 Bible Dictionary는 King James Version이 나온 이래로 수많은 신학자들과 수많은 그 연구가들이 모여서 그 여러 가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의미를 다 모아서 그 의미 지명이나 또는 사람 이름에 대한 의미를 해놓은 거예요. 이걸 제가 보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참, 둘째 날은요. 둘째 날 the next day라는 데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 첫째 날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은 혁명적으로 이 심판론을 까부시고 그 혁명적으로 구원할 수 있는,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이 열어주시겠다라고 해서 그때 얘기한 요단강이라고 했죠. 조단, 요단강, 베다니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혁명을 일으킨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둘째 날은 the next day 그래가지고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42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근데 요걸 줄여서 보면은요, 예수가 갓를 모르는 종교적 양심의 죄를 없애줄 갓의 어린 양임을 확인했어요. 이 갓는 여호와가 아닙니다. 그래서 갓를 모르는 종교적 양심의 죄, 얘 때문에 무식하다 그리고 얘 때문에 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갓를 모른다는 것이 죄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 제자 중에 가장 용감하고 씩씩한 안드레아를 골라서 보내기로 마음먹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확인해 보고 오너라 라고 사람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이 안드레아가 세례 요한의 씩씩한 제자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왜 그러냐면은 세례 요한은 진아의 존재에 대한 것을 몰랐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배운 그 빌립의 참아가 나다나엘이라 그랬죠.
그런데 그 나다나엘인데 빌립은 나다나엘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나오는 안드레아도 자기의 무명의 그 자기 진화를 알게 됐던 거예요. 근데 지금 세례 요한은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 보낼 때 안드레아를 보냈는데 그 안드레아가 그 자신의 이름 안드레아와 안드레아의 진아인 무명의 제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두 사람이다 이렇게 표시해요. 원래는 안드레아 혼자 보냈는데요. 세상 이름 안드레아하고 그의 참 안드레아, 그게 이제 몰라서 무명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요 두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둘을 함께 보냈습니다. 네가 가서 이 육적인 안드레아의 삶에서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그 다음에 너의 그 모르고 있는 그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 성령으로 어떻게 그 이제 구제를 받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가서 보고 와라 라고 하는 그 사명감을 줬습니다. 그래서 안드레아와 그 자신의 자아를 무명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예수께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무명, 자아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안드레아가 그날 밤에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자기 자신의 또 다른 자아를 보게 됐거든요. 그때 본 거예요. 빌립이 나다니엘을 본 것처럼 안드레아가 자기 자아를 깨닫고, 이거는 견성한 거예요. 말로 설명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냥 보여주신 거예요. 그 자아를 통해서 예수가 Son of Man인 것을 믿었어요. 인자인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안드레아의 이 육적인 눈으로는 예수님이 인자라는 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진아가 인자에 대한 것을 이해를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안드레아와 그의 참자아는 안드레아의 진아예요. 자기 원래의 모습은 예수가 갓가 보낸 메시아인 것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여기에는 로드가 보낸 게 아닙니다. 갓가 보낸 분이다라는 걸 확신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안드레아가 자기 형 시몬을 예수에게 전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몬은 그 이제 육적인 관계에서 혈육 관계죠. 그 전도를 해서 예수님한테로 데려왔습니다. 예수가 가만히 보니까요, 그 안 시몬이에요. 그 요나의 아들 그랬습니다. 요한이 아니고 요나라 그랬죠. 요나는 순진하고 순수한 이런 뜻이에요. 그 순진하고 순수한 사람의 아들인 시몬, 말 잘 듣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인데 장차 게바 또는 베드로로 만들어 주게 것을 약속을 해요. 게바나 베드로는 히브리어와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리스 두 가지 똑같은 뜻은요. 근데 이게 하면은 바위, 돌, 참지혜예요. 예수님이 전해주시고자 하는 참지혜, 이걸로 꽉 차도록 만들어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그렇게 될까 하고 장을 달리해서 한 게 다시 둘째 날 하고 연결한 과정으로 다시 둘째 날이라고 썼어요.
Again the next day. 1장 43절에서 49절까지인데요. 예수가 선정을 통해서 빌립이 본인의 진아인 나다나엘을 깨닫게 했죠. 선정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참선 또는 명상의 길, 내 마음의 길로 들어가는 그 훈련하는 모습, 그것을 보여주시면서 나다니엘의 자기 참진아를 깨닫게 해줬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여호와의 타력 구원이 아니에요. 여호와가 우리를 구원해 준다라고 하는 이런 타력 구원이 아닌 인자의 가르침. 인자가 누구냐 그러면은 예수님의 참마음이시죠. 창세기 1장에 계시는 그분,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있었거든요. 바로 그 인자예요. 그래서 인자의 가르침에 따라서 창세기 1장에 낙원으로 거듭나게 하는 구원의 참다운 길과 진리와 생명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게 해 주었습니다. 요게 이제 다시 둘째 날 그러면서 첫째 날 그 안드레아의 모르고 자기 자신을 모르고 있었던 이거 직접 보여줬다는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둘째 날에는 빌립과 안드레아를 보게 되는, 빌립의 세상적인 이름과 안드레아라고 하는 영적인 자, 이 두 자를 같이 놓고 이제 자기가 가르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을 줄 수 있는 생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줬습니다. 그 생명을 주니까 독생자라고 그랬죠? 요런 게 됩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게 둘째 날이 계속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시는 얘기가 요한복음 1장에서 52절 두 절 사이에서 요한복음 2장부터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장차 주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소울들에게 행할 부활의 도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을 했거든요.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그리고 요한복음 1장 50절에서 52절에서는 요한복음 2장부터 장차 주님이 행할 부활의 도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가라는 걸 보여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1장이 마무리됐거든요. 그때 뭐라고 했냐면 하늘문이 열리고 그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 점이 앞으로 요한복음 2장부터 21절까지 끝까지 가는 동안에 하나의 드라마식으로 딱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거 재밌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2장 본문에 들어갈 겁니다. 제 셋째 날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연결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식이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근데 갈릴리는 혁명이라 그랬죠. 레볼루션. 근데 가나는요, 이게 그 reed예요. Reed. Reed가 뭐냐면은 그 갈대. 그래서 그 갈대인데 그 혁명의 갈대? 이렇게가 된다. 그죠? 갈대가 뭐냐면은 이 피리들 같은 거 있잖아요. 부는 악기에 그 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피리나 퉁소 같은 경우는, 퉁소는 그냥 입술이 하지만 보통 서양 악기는 대부분이 다 부는 곳에 이렇게 리드를 꽂아요. 갈대를 갈게 해서 넣거든요. 요거 리드예요. 그게 없으면 부러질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아주 절묘한 상징을 썼어요. 그래서 이제 갈릴리 가나에서, 그 말은요, 혁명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돼요. 이제 지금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이 내용의 선포, 내용을 선포하면서 혼인식이 있었다 그랬거든요. 근데 혼인식은 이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이게 혼인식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혼인식이지만 다른 의미로 하면 예식이 있었다 이렇게 돼요. 꼭 혼인관계가 아니더라도. 그래서 marriage는 혼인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근데 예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예식이 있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랑은 예수님이고 신부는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이에요. 그리고 예수의 어머니가 거기에 있었다 그랬죠. 근데 예수는 어머니를 어머니라고 평생 한 번도 얘기하시지 않았어요. 항상 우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먼은 그 이브의 후손이잖아요. 자, 그러면 예수의 어머니가 그곳에 있었다라고 하는 걸로 미루어서 그 우먼은 누구냐 그러면은 예수와 예수의 제자들을 초빙하신 분이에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초빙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예수님을 모셔다가 우리 그 여자의 후손들이 그 뱀의 후손의 머리에 타박상을 입혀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 머리를 바꿔야 되기 때문이에요. 누구로? 진짜 하나님으로 바꿔야 돼요. 이거 바꾸려고 해야 돼요. 그건 누가 하냐면 여자의 후손이 그렇게 한다 그랬어요. 사탄의 후손들에게 머리를 바꿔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 다음에 또 여자의 후손들에게는 사탄들이 이제 해서 여자들의 그 후손의 발 뒤꿈치를 물 것이다 라고 했거든요. 뒤꿈치에 대한 힐링, 그 치료하는 것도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이 하시고 있거든요. 자, 이게 절묘해요. 그래서 그 위에 있는 바로 머리를 상처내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에서 여호와를 씻어내고, 그다음에 그 자리에 하나님, 원래 아버지인 갓를 그 자리에 갖다 놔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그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거든요.
자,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은 창세기 3장 15절을 보면은요, 영어가 있었는데 보면은요, 거기가 내가 너의, 너라고 하면은 그 serpent 사탄이에요. 사탄하고 뱀이 이브를 꼬셔가지고 이브가 빠지게 됐잖아요. 이거 했기 때문에 그 뱀하고 너의 여자하고 사이에 원한을 심어 놓겠다, 이렇게 됐어요. 서로 그건 죽음을 강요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지도 않았는 건데 그렇게 만들어서 그걸 어렵게 선악과하거나 영생수를 따로 노출시켜 가지고 그렇게 빠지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건 의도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 여자는 순진했잖아요, 그 이브가. 그랬는데도 그 둘 사이에 enmity, 이 상당히 그 이제 큰 원한 관계를 내가 심어 놓을 거다. 그리고 두 사람뿐만이 아니라 너희 사탄의 후예들과 여자의 후예들 사이에도 내가 그렇게 해놓겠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그게 뭐냐 그러면은 누가복음 10장 17에서 20절에 보게 되면요, 거기에 딱 나와 있어요. 그 나와 있는데 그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타박상 깰 것이다. 그 누가복음 10장 17에서 20절 사이에 있는 거고, 그리고 너는 thou예요. 너 사탄은 shalt bruise his heel. 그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게 요한복음 13장 13절 14절 사이에 있어요. 이게 정확한 말씀이에요. 이거를 지금 이제 이루려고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고, 그리고 여자가 우먼이 있고, 그리고 우먼이 초청을 한 거예요. 예수님을, 제자들을. 그렇게 해서 이걸 이제 우리가 이룬다고 해줘야 되겠죠. 그 이제 거기 여호와 하나님의 말을 빌려서 했지만 하나님의 참 뜻을 여호와가 살짝 살짝 이렇게 훔쳐간다 그랬죠. 원래 이건 하나님의 뜻인데 여호와가 이제 그거를 미리 알고 이렇게 이제 숨겨가고 이렇게 하는 기가 막힌 그 치팅 장면들이 많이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예수와 제자들 이렇게 됐는데요. 이 여자가 자기 후손이 사탄의 후손의 머리를 이렇게 바꿔치기 해야 된다고 하면은 누구의 힘을 빌려야 되느냐? 예수. 예수는 Son of Man이에요. 이제 영적으로는 Son of Man이고 그 인자와 그 다음에 그의 제자들은 Son of Man이 Holy Ghost를 준다 그랬죠? Holy Ghost예요. 근데 지금 이 제자들은 소울이에요. 아직 Holy Ghost가 아니에요. 소울이 돼서 여자가 혼인식에 초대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혼인식은 여자와의 후손과 뱀의 후손 사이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전투, 이 전투에 대한 시작을 선포하는 그런 시기예요.
자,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그 선포를 해서 성공을 한 게 있는데요. 누가복음 10장 17에서 20절에 보게 되면은요, 70인의 제자들을 예수님이 내보냈어요. 그리고 전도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이름으로 딱 해서 그때만 이게 devil들이 그러니까 이제 악마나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이 막 쫓아가더라. 주여, 너무너무 기쁩니다. 주의 당신의 이름으로 했더니만 귀신들이 쫓겨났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사탄을 보았다. 언제? As lightning fall from heaven이에요. 하늘로부터 빛을 빡 일으키면서 떨어지는 걸 내가 보았다 라고 한 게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13장의 13절 14절에서는 You call me Master and Lord. 이건 이제 마지막 그 만찬 때에 있었던 얘기인데요. 너희들이 나를 마스터 또는 Lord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Ye shall well, for so I am. 내가 그렇다는 걸 네가 참 말을 잘했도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너희들이 나를 마스터 또는 주, L 대문자 ORD 소문자예요. 주라고 했더라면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너희들을 발을 씻어 줘야 될 것이다. I have washed your feet. 니네들 다리를 잘 씻어 주었다 그래요. 그래서 너희들도 서로 간에 발을 씻어줘라. 거기에서 보면은 이제 베드로는 자기 몸까지 다 해달라 그랬는데 해달라 그래요. 자, 이 부분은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스터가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듯이 이렇게 낮아져라, 겸손해라. 지금 내가 이 새롭게 하는 이 방법으로 너희들에게 하나님 찾아오는 길을 주게 되면은 너무 쉽고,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그걸 하고 나면 내가 당당하다 이래서 건방져지거나 또는 거기에서 이제 또는 다른 생각을 하게 되거나 이런 교만해지는 일을 방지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천국 가는 길, 창세기 1장으로 가는 길을 해서 Holy Ghost의 도움으로 그곳으로 간다. 그리고 그곳을 가는 게 확실하다라고 생각했을 때 공연히 어깨가 우쭐하고, 그리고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뭐 잘나서 그렇게 되는 것처럼 착각을 하기 쉬운 게 바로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누가 만들어 놓은 거냐 그러면은 그 사탄의 후예들이, 자손들이 그 우리 사람들, 여자의 후손들에게 마음을 이렇게 교란시켜서 부추긴 거예요. 아주 많이 그 떠받들어 가지고 교만한 데 빠지도록 하는 결점이 생기는 거죠. 위에를 여호와를 바꿔버려 God로, 머리를요. 근데 그럼 발은 마음인데 그 마음의 문제는 뭐냐? 겸손해야 되는데 겸손하지 못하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껍데기만 크고 어떤 체제와 시스템만 갖추어져 올라가면은 그건 교만하다는 거예요. 이건 바로 여기에서 얘기하는 이제 사탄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자손, 여자의 자손들의 발 뒤꿈치를 물어버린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교만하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우리는 교만에 빠지면 안 되겠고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모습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그 가르쳐 주신 말씀을 잘 전도해야 돼요. 우리 그거 아니면 아니다라고 하는 얘기는 아닌 겁니다. 그리고 사람은 다 능력에 차별이 있고 이해에 차등이 있습니다. 다 올라오게 되면 누구나 똑같은데 다 못 올라올 때는 차등이 있는데 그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리고 그들이 이제 연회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연회라고 하는 것은 서로 간에 하나의 예식을 갖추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포도주를 원했어요. 포도주를 우리 주십시오. 이렇게 돼요. 그게 일반 혼인식장이 아니기 때문에 포도주가 뭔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이 포도주가 Holy Ghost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내 피, 그걸 상징하는 게 포도라 그랬죠. 포도주. 이 포도주를 마실 때는 나의 피를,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는 나의 살을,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포도주를 Holy Ghost로 생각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아버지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의 Holy Ghost를 원했는데 얘들이 지금 Holy Ghost가 뭔지 모르잖아요. 아직은 처음 시작하고 왔으니까. 그들이 이 Holy Ghost를 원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 예수의 어머니가 그에게 저들에게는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라고 이제 우리 개역개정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저들에게는 포도주가 없습니다. They have no wine이에요. King James 버전은 그렇습니다. Out of가 아니라 they have no wine. 그들은 포도주가 없습니다. 그들의 믿음 속에는 아예 포도주가 없습니다. 즉 Holy Ghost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게 이제 예수가 그녀에게, 그 woman, 여자라고 그랬어요. 여자에게 여자여 하고 처음으로 불러요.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의, 그러니까 뒤꿈치, 그리고 뱀의 후손의 머리. 지금 우리는 머리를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 그 여호와에서 어디로 바꾸냐? 하나님, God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려고 하고 있어요. 그 여자여, 내가 당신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사실 아무 관계가 없죠. 예수님은 창세기 1장의 분이고, 그 다음에 이 여자는 창세기 2장의 분이에요. 여호와의 흙으로 비춰서 들어온 부분이단 말이죠. 내가 당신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Woman, What have I to do with thee? 이런 얘기예요. 내가 당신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말하기를 내 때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내 때가. 예수님의 때는 요한복음 전체가 끝나서 마지막에 그 클라이막스가 있죠. 그 자기 생명도 바치면서까지 자 확신한 거예요. 믿어라 이 말입니다. 근데 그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이런 얘기예요. 즉 Holy Ghost를 줄 수 있는 그런 건 아닌데 하고 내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 Son of Man으로서 와서 Holy Ghost를 그대로 입고 왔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사람들에게, soul들에게 나누어 주어서 soul을 Holy Ghost로 바꾸는 거죠. 이거 하러 와야 되는데 아직 때가 아닌데 나한테 무슨 관계가 있을까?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그 여자가 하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하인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여호와의 하인이거든요. 우리 그 구약에 나와는 여호와를 보면은 맨 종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나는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나의 친구라고 부르겠다라고 우리를 격상시켜 주신 적이 있어요. 그때 종이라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여호와의 종이에요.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모시는 그 입장에서 상당히 종의 위치가 되고 있죠. 근데 이제 예수님은 절대로 종이 아니다. 나는 너희들에게 그런 식의 존경을 받는 게 아니고 내가 주는 이 방법, 영생의 방법, 내가 주는 아버지 하나님이 일장에 계시고 그분이 전 세계 만물 속에 두루 편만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줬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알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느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곳으로 와라. 그게 내가 너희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의 길이다 라고 하는 방법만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서 우리가 그 길을 살아가는데 도움도 받고 또 지치지 않게 해주도록 해주셨어요. 자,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큰 은혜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입니다. 자, 그의 어머니 하인들이 일꾼들에게 이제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저분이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여러분들이 행하십시오 하고 지시를 했습니다. Whatever he says unto you, do it. 그분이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믿고 다 하라. 이렇게 해주신 거거든요. 그 말은 뭐냐 그러면은 그 예수님은 창세기 1장에 Son of Man 그리고 Holy Ghost이시기 때문에 너희들의 soul을 정화해서 Holy Ghost로 만들어서 창세기 1장으로 원래 우리가 있던 그곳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reborn again이라고 하는 능력을 발휘하시는 분이고 그분을 따라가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신 거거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이야기를 할 텐데 다음 9절 쪽은 이제 어떻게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이제 드려야 되겠죠. 제가 아는 데까지 내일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부분을 자세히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